여러분들의 클렌징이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. 진짜 한 클렌저 진짜 광이로서 진짜 찐으로 제가 몇 통씩 비워두고 이렇게 쓰면은 피부에 누적되어 있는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, 묵혀있는 각질까지 진짜 싹 없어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나입니다. 난 홈 케어, 스킨케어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피부가 영 나아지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골시쿠프로 확신해드릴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의 클렌징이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. 제가 사실 스킨케어보다 더 까다로운 게 이 클렌저류거든요. 진짜 한 클렌저 진짜 광이로서 진짜 찐으로 제가 몇 통씩 비워두고 정말 제가 찐으로 잘 쓰는 클렌저들만 다 몽땅 가져왔으니까 오늘 제가 추천해드리는 클렌저는 진짜 웬만해서는 후회할 일 없고 여러분들도 다 만족하실 거예요. 데일리 클렌징 폼을 고를 때는 일단 제형감이 쫀쫀하고 발림성이 좋은가? 그리고 피부 속에 누적이 되어 있는 그런 먼지들까지 싹 다 세정해줄 수 있는가? 그리고 약산성이고 촉촉하고 속건조가 유발되지 않는가? 이 점을 가장 주의 깊게 보는데 저는 짜란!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. 이 두 가지 클렌징 폼 모두 다 되게 수분감 넘치고 제형감도 쫀쫀하고 순하고 약산성 클렌징 폼이라서 아침 세안을 써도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고 촉촉한 약산성 클렌징 폼인데요. 첫 번째는 이 스킨푸드 당근 클렌징 폼. 스킨푸드 당근 라인이 초민감성 피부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완전 순한 라인이잖아요. 스킨푸드에 이 당근 짬밥이 다 담겨있는 클렌징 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약산성에 수분감이 넘치는 클렌징 폼인데 엄청 순하거든요. 그래서 피부가 진짜 미친듯이 민감하고 막 붉고 따갑고 이럴 때도 이 클렌징 폼은 전혀 자극감이 느껴지지 않고 정말 순하게 클렌징 해주면서 수분막은 그대로 유지를 해주는 그런 클렌징 폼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아침 세안에 제가 잘 쓰고 있는데 나는 건성이다 하시는 분들은 뭐 아침 세안을 그냥 물 세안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처럼 지복합성 피부, 지성 피부, 그리고 중성 피부이신 분들도 저는 웬만해서는 아침 세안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자는 시간 동안 올라오는 피지들도 있고 피지와 이 발랐던 스킨케어가 서로 막 뭉쳐가지고 모공 사이에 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는 이 스킨푸드나 토리든 클렌징 폼처럼 순하고 촉촉하고 약산성, 저자극 클렌징 폼을 쓰는 거를 정말 강추드리고 싶고 이 두 가지 클렌징 폼이 좀 비슷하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. 스킨푸드는 약산성에 되게 순하고 되게 촉촉한 클렌징 폼인데 얘는 살짝 세정력이 딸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침 세안에 되게 적합하고 이 토리든 클렌징 폼은 수분감이 넘치고 쫀쫀하고 약산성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좀 거품도 잘 나고 그리고 이 토리든 클렌징 폼은 선크림이랑 피지, 블랙헤드 이런 것까지 세척을 해줄 수 있는 클렌징 폼이기 때문에 나는 기존 약산성 클렌징은 클렌징이 좀 약하다, 나는 피지가 너무 많고 유분이 나오는 게 거슬린다, 난 그런 것까지 좀 말끔하고 순하게 촉촉하게 클렌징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토리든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이 두 가지 클렌징 폼 다 좋으니까 여러분들의 피부 컨디션에 따라 이 둘 중에 하나는 꼭 구비해두시고 아침 세안 그리고 이중 세안 할 때 꼭 활용하는 걸 강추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다음은 메이크업 클렌징. 이게 진짜 중요한데 메이크업 클렌징 방법이 진짜 다양하잖아요. 뭐 클렌징 밀크, 클렌징 밤, 클렌징 오일, 클렌징 티슈, 클렌징 워터 진짜 많잖아요. 이 각각의 클렌징 방법은 다 피부에 장단점이 있는데 제가 다양한 제품을 테스트해본 결과 제가 최종적으로 정착한 클렌징 방법은 딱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클렌징 밀크 활용하는 거랑 두 번째는 클렌징 오일 쓰는 거예요. 이거 외에 다른 클렌징을 잘 쓰지 않는 이유는 클렌징 밤은 이 모공 속에 누적되어 있는 이 피지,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까지 이렇게 쏙쏙 뽑아주거나 녹여주거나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하더라고요. 클렌징 밤들 중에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, 피지까지 다 세척한다 라고 소구하는 클렌징 밤을 써도 어, 결과는 비슷해서 저는 클렌징 밤을 쓰지 않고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, 피지, 모공 고민이 정말 많은 저로서는 전 무조건 클렌징 오일을 정말 정말 많이 활용을 합니다. 어떻게 보면 클렌징 오일이 제 클렌징 루틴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그런 제품인데 제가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가져왔거든요. 첫 번째는 스킨천사 센텔라 클렌징 오일. 이 클렌징 오일은 보시다시피 지금 한 통을 다 썼어요. 그만큼 되게 잘 쓰는 클렌징 오일인데 이 클렌징 오일은 진짜 가볍고 찰랑찰랑하고 굉장히 라이트한 제형감인데 메이크업을 정말 순하게 잘 녹여주는 병풀 추출물이 많이 들어간 클렌징 오일이라서 큰 부담 없이 모든 피부 타입이 무난하게 쓰기 좋은 클렌징 오일이라 생각 들었어요. 데일리로 빠르게 메이크업을 지울 때 얘가 좋긴 한데 얘의 좀 아쉬운 점이 이거는 그 피지를 녹이는 능력, 피지 뽑는 능력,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 제거 능력이 살짝 모자르더라고요. 그래서 짠! 이 클렌징 오일을 추가했는데 이거는 파파레서피 블레미쉬 클렌징 오일이에요. 제가 나중에 소개해드릴 건데 이거 파파레서피 효소 클렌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 같은 라인으로 클렌징 오일이 신상으로 나왔는데 이거 되게 괜찮아요.
이거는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, 안자극 테스트 완료, 모공 속 노폐물 피지 세정 테스트 완료, 피부 각질 세정 효과 테스트 완료, 블랙헤드 세정력 테스트 완료.
이 클렌징 능력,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, 피부 각질 케어까지 확실하게 해주는 클렌징 오일이라서 요즘 이걸 진짜 잘 쓰고 있는데 화이트헤드, 블랙헤드처럼 모공 속에 누적되어 있는 피지에 대한 고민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 클렌징 오일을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거는 이 스킨천사 클렌징 오일보다 살짝 점도가 있거든요. 그렇다고 막 엄청 미끄덩거리거나 너무 막 끈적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스킨천사만큼 라이트하지 않아요. 근데 이 점이 오히려 좋은 게 제가 클렌징 오일 좀 써보니까 너무 라이트한 제형감은 이 블랙헤드를 잘 녹여주거나 잘 뽑아내지 못하더라고요. 어느 정도 점도가 있어야 이렇게 문지르면서 피지가 녹아내리고 또 쉽게 줄줄 흘러내리지 않고 이 모공과 이 피부결까지 확실하게 잡아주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점도는 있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. 클렌징 오일만 바꿨는데 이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까지 다 제거해주고 또 피부 각질 개선도 해주고 또 이 피부결까지 관리해줄 수 있으니까 저와 비슷한 피부 고민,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, 피지 그리고 피부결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 클렌징 오일 한번 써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제 피부에 가장 잘 맞고 가장 효과를 많이 본 게 이 클렌징 오일 단계라서 저는 보통 아침 세안 그리고 기본 클렌징은 순하고 약산성인 촉촉한 클렌징 방법 쓰고 클렌징 단계에서 할 수 있는 스페셜 관리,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 세정 그리고 피부결 관리는 다 클렌징 오일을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클렌징 오일이 제 클렌징 루틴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아이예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엄청 잘 쓰는 클렌징 밀크. 이것도 약산성 클렌저라서 피부 건조증 유발 없이 메이크업을 깔끔하게 지울 수 있거든요. 전 사실 메이크업을 진하게 하지 않는 날에도 또는 메이크업을 하지 않는 날에도 클렌징 오일 되게 잘 쓰거든요. 제가 코 부분에 피지가 진짜 많이 쌓이고 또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가 잘 생기는 편이라서 메이크업을 하지 않는 날에도 꾸준하게 이 클렌징 오일로 코 주변을 롤링 해주면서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 관리를 해주는데, 근데 나는 오늘 좀 클렌징을 좀 쉬고 싶다, 편안하게 후딱 하고 싶다, 난 피부가 진짜 극도로 민감하다 할 때는 클렌징 밀크를 잘 쓰고 있어요. 그래서 비중으로 따지자면은 일주일에 한 오 일 정도는 클렌징 오일을 쓰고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클렌징 밀크를 써줌으로써 피지 관리, 피부결 관리를 이걸로 하고 중간중간에 뭐 피부가 좀 많이 민감하거나 또는 가볍게 세안을 하고 싶을 때는 이 클렌징 밀크를 활용함으로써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내 피부 컨디션에 맞는 클렌징을 잘 쓰고 있어요. 근데 이 클렌징 밀크는 정말 순하게 메이크업을 세정해주는 기능만 있지 추가적인 역할을 하는 건 또 아니라서 전 웬만해서는 이렇게 클렌징 오일이랑 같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마지막은 또 제 피부에 또 많은 기여를 하는 클렌징 중에 하는 각질 관리 비법인데, 첫 번째는 짜란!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파파레서피 블레미쉬 효소 파우더 클렌저. 이거는 지금 워낙 유명하고 진짜 인기가 너무 많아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거는 효소 파우더 클렌저거든요. 이건 이름 그대로 효소 성분이 들어있는 파우더 클렌저인데 효소로 클렌징하는 방법이 피부에 되게 좋대요. 정말 순하게 피부 속 모공을 좀 깨끗하게 해주고 또 각질 관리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이라서 피부과에 가시면은 클렌징을 효소로 클렌징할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이 파우더 클렌저를 물과 적절하게 믹싱을 해서 살짝의 점도를 만든 후 피부에 롤링 해주면은 약간의 그 파우더 질감이 느껴지거든요. 이렇게 클렌징 해주면은 피부결이 진짜 엄청 맨들해지고 묵혀있던 각질을 되게 순하게 말끔하게 없애주기 때문에 나는 좀 스킨케어가 잘 안 먹는다 또는 베이스가 잘 뜬다 하시는 분들은 이 효소 파우더 클렌저를 꼭 한번 활용하는 걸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 여기서 아 나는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, 각질 뭔가 내 피부 위에 뭔가 누적된 게 많다, 난 한번 싹 피부를 한번 싹 정리를 해주고 싶다, 난 피부를 완전 제로, 완전 밑바탕을 깨끗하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 진짜 추천드려요. 먼저 이 블레미쉬 오일, 이거를 피부에 넉넉하게 발라서 계속 롤링을 해주세요. 롤링을 하면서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, 또 피부 겉에 이렇게 달랑달랑 매달려 있는 각질을 한번 싹 잡아주고 짠! 이 아임프롬 피그 마스크 클렌징 오일을 한 상태 위에서 이거를 부분적으로 롤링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쓰면은 피부에 누적되어 있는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, 묵혀있는 각질까지 진짜 싹 없어져요. 피부결이 진짜 엄청 맨들해질 거예요. 이거를 단독으로 써줬지만 이 클렌징 오일을 한 다음에 이 위에 이걸 발라주잖아요? 그러면은 훨씬 좋아요. 내가 꾸준히 피부결, 각질 케어 이런 걸 좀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조합 추천드리고, 아, 난 요즘에 피부 각질 관리를 진짜 안 했다, 난 너무 누적된 게 많다 약간 특수 처방을 해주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쓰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근데 이 아임프롬 피그 마스크의 입자가 조금 더 크기 때문에 데일리로 쓰는 건 무리이고 한 이 주에 한 번만 하는 것도 충분하거든요. 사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스킨케어 루틴, 아침 세안 그리고 기본 클렌징 폼으로 이 두 가지 쓰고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가볍게 세안을 하고 싶을 때 클렌징 밀크, 또 데일리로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, 각질, 피부결 관리를 하고 싶다 할 때는 이 클렌징 오일 쓰면은 웬만해서는 블랙헤드가 쌓이거나 또 각질이 들뜨거나 하지 않는데, 그래도 난 유난히 피부결이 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효소 파우더 꼭 추가해보시고요. 난 진짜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하고 싶어 할 때는 이거, 이거를 한번 추가를 해보세요. 현재 제가 정착한 제품이라서 제품력, 효과 이런 거 제가 다 보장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실 분들은 꼭 제발 이 클렌징 루틴 한번 따라해보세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